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음 주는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에 대한 유래를 우리 미국의 청교도들이 지금 아메리칸 그 지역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제 추수감사절이 이루어진 것으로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럴 만한 충분한 이유가, 그런 오해가 불러 일으킬 만한 이유가 있었죠. 1620년도에 이제 그 청교도들이 그 영국으로 핍박으로부터 피해서 이제 아메리칸 드림, 그래서 새로운 미 개척지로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1602년에 그게 도착해서 102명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가게 되지요. 그래서 첫 해에 농사를 지었는데 농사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 그래서 1년 만에 50명이 사망하게 되고 이제 나머지 그 70여 명이 남게 되지요. 그러다가 이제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원주민, 인디안이죠. 그러니까 인디안들이 그 모습을 보고 찾아와서 씨앗을 주고 농사 짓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결국 그들이 그 농사를 지어서 그 다음에는 아주 풍성하게 제대로 추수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3일 동안 감사제를 지냅니다. 그러면서 3일째 되는 날 그들이 원주민을 초청을 해서 함께 감사제를 지내게 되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제 1800년도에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1880년도죠. 그때 마지막 주 목요일 날을 추수감사절로 정하자. 그것이 이제 그 10월 달이었는데 어느 쪽은 또 11월 달이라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마지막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정하자라고 국가기념일로 제정하게 되지요. 근데 문제는 그 마지막 주 목요일이 때로는 5주가 되고 때로는 4주가 되니까 들쭉날쭉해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1900년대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로부터 80년 이후에 루즈벨트 대통령이 11월 셋째 주 목요일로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1월 셋째 주 목요일부터 이제 그 추수감사절이 이루어지죠. 해서 지금 이제 그걸 상업적으로 이용해서 블랙데이를 해서 이제 바겐세일도 하게 하는 것이 바로 목요일날 바겐세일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럽니다. 또는 뭐 금요일날 하기도 하고 그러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이것이 언제 들어왔느냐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요, 1904년에 들어왔습니다. 1904년에 제4회 조선 그 대한예수교 장로회 공의회라는 게 있습니다. 총회가 말고 공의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 공의회에서 서경조 장로라는 분이 우리도 감사절을 만들자. 그때 감사절은 추수감사절이라는 개념보다는 조선을 이렇게 부흥시켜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 감사하자. 그렇게 해서 이 서경조 장로님이 먼저 이야기를 해서 11월 10일 날 그날을 감사하는 날로 정했지요. 그러다가 그 뒤에 이제 또 넘어오면 넘어오면 넘어오다가 뒤에 조선 예수교 장로회에서 총회에서 11월 셋째 주 목요일로 정합니다. 우리도 미국처럼 똑같이 11월 셋째 주 목요일. 그래서 이제 11월 셋째 주 목요일이 있는 주일을 우리가 그 이후에 추수감사절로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추수감사절이 지내게 된 그 일반적인 표현이지만 과연 그럴 것인가 라는 것이죠. 그건 절대 아니죠. 그들은 이 청교도들이 11월 달에 추수감사절을 지내는 것은 그들의 생존에 대한, 그들의 목숨을 부지하게 대한 걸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지내게 된 것이요. 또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11월 둘째 주에 지냅니다. 왜냐? 거기는 11월 달 넘어가면 추워서 안 되니까 10월 달에 이제 지냅니다. 가톨릭 국가는 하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 국가만 그렇게 하고 있죠, 지금. 근데 성경에 추수감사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성경이 추수감사절인데 날이 맞지 않죠. 오늘 성경에 보면 7월 14일 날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7월 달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추수감사절을 지내라고 명령을 하고 계신 거죠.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이러한 절기를 해마다 맞이하는 우리는 어떤 자세로, 어떤 각오로, 어떤 의미 속에서 우리는 이 절기를 맞이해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보고 확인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이 추수감사절의 명칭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추수감사절에 대한 명칭은 세 가지입니다. 감사절, 수장절, 그 다음에 장막절. 이 세 가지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이라는 거는요, 이름 그대로 레위기 23장 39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 소득을 거둠으로 말미암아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행위가 바로 감사절이죠. 추수감사절이죠.
그래요, 여러분, 오늘날에 있어서는 이런 내가 농사를 짓지 않는데 뭘 할까? 아니요. 지금은 우리가 하는 것은 이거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할렐루야, 이것을 누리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각종 과일을 강대상 위에 이렇게 꾸미고 하는 것은 하나님, 이런 것을 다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거예요. 내가 심어서 수확한 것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표현하고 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신앙에서 말하는 표상이라는 거예요. 표상. 우리가 표상이라는 게 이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주여 주여 하는 모습만 보고 아, 잘 믿겠다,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거기서 진실함이 없으면 주께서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나 또 가난한 자 보면 네가 가난한 자 같으나 실상은 부유한 자요, 이렇게 하나님이 또 칭찬하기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표상, 내 신앙의 행위를 어떻게 나타내느냐, 그 표상을 통하여서 누구에게가 영향을 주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도 하고 버림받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런 것을 누리게 됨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초막절이라는 말이 있어요. 초막절은요, 이제 그 얼금얼금하게 만드는 임시 처소를 말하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생활했잖아요. 광야에서 생활했지만 그들이 비를 맞거나 또는 뭐 추위에 떨거나 더위에 의해서 일사병에 걸리거나 그러지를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보호해 주신 광야 생활을 기념해서 초막절을 지내는 겁니다. 지금도 초막절 되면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집 옥상에 올라가서 이때가 지금 우리 양력으로 따지면 언제냐면은 9월에서 10월이에요. 9월 달에서 10월 달 그 사이가 초막절이에요. 그럼 요때 되면은 그 야자 대추, 아주 그 큰 그 야자 저 대추인데 무지 달아요. 그 요번에 2월 달에 가면은 내가 좀 사가지고 와서 또 하나씩 또 드릴게. 내가 마음이 좋아서 그래요, 원래. 웃는 분은 비웃는 건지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내 마음을 어떻게 알까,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이 야자 대추가 수확기예요. 수확이 다 끝날 때가 9월부터 10월이에요. 그러면은 이 야자 잎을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 다음 해에 또 많이 열려요. 그럼 그 자른 것을 가지고 지붕을 지어요.
초막을 짓죠. 그 초막을 지어서 그 초막 안에 하늘이 보이게끔 지어요. 그래서 딱 들어누우면 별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별이. 아, 우리 조상들이 저렇게 다닐 때 하나님이 저렇게 도우셨지, 보호하셨지. 그걸 생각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온갖 과일들, 석류라든지 뭐 이런 거. 지금 이제 그때는 9월, 10월에는 이런 오렌지나 이런 거는 없어요. 그런 건 없고, 그러면 이제 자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을 쭉 매달아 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러죠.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은 일주일간 지냅니다. 첫날은 안식일처럼 아무 노동도 하지 말아야 되고, 둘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는 축제하고 음식 만들고 다 하고요. 8일째 되면 또 안식일처럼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밥도 해서도 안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지내는 날이 바로 이 추수감사절이죠. 근데 이 추수감사절은요, 이제 그러니까 이들의 초막절은요, 단순한 거처로 개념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내 생명이 보존됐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단순한 거처가 됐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내가 우물도 없는데 물 먹고 살았고, 농사도 짓지 않았는데 먹고 살았고, 그런 것을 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밖에 나가서 만나를 거두면 집안에 넣어놓고 그걸 하루 동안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그 의미가 그 속에 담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데스에서 보면은 민수기서 20장 2절에서 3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에 가서 이들이 물이 없으니까 차라리 우리가 죽었으면 좋을 뻔했다. 왜 우리를 불러냈느냐? 불평불만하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쳤더니 물이 펑펑 쏟아져 나오죠. 바로 이것 때문에 추수감사절 날 물을 실로암에서 대제사장이 마지막 날 7일째 되는 날 물을 금주전자에 담아서 성전에 물을 붓는 예식이 마지막 예식이 됩니다. 그래서 물 붓는 예식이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물이 막 반석에서 나오니까 그거 다 마시게 되는 이런 것들. 그러니까 단순한 거처가 아니라 그 안에서 내 생명이 보존되고 내 생명이 이어진다라는 의미가 있죠. 이사야 12장 3절에서도 보면은 너희가 구원의 우물물을 기르리라 그랬거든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우물물, 우리에게 그 우물물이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생수가 되어주시고 생명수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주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 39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추수감사절, 즉 장막절 마지막 큰 날에, 그날이 이제 모든 하이라이트거든요. 이 날에는요, 막 그 제사장이 시냇가로 실로암 못에 물을 가지러 갈 때 비파와 수금으로 막 찬양하고 갑니다. 그 내려가면은 그 옆에 있던 그 여자고 남자고 처녀고 총각고 막 춤추고 있는데 거기서 마음이 맞으면 결혼까지도 해요. 거기서. 그거는 이제 옛날에 그 베냐민 지파가 이제 다 죽어서 결혼하지 못하게끔 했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우리는 다 끊어져야 되느냐? 베냐민이 한탄하니까 그때 허락해 준 것이 이 추수감사절날, 맥추절날 허락하는 거죠. 그때 여자들이 나서 춤추면은 너네 가만히 숨어 있다가 우리로 말하면 보쌈해서 데려가서 결혼해라. 그 여자를 안 찾을 테니까. 그렇게 해서 베냐민 지파의 그 맥을 이어가도록 만든 날이 바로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생명을 이어가는 날이에요, 그날이. 할렐루야. 나눔의 교회 오니까 이런 걸 아는 거예요. 그 신앙생활 40년, 50년 해도 잘 모르는 사람도 참 많아요. 나눔의 교회는 오는 즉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날은 생명이 보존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생명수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장막절날 그 말씀을 하시게 되고, 제자들이 당신의 능력을 보여달라고 할 때 예수님은 끝까지 있다가 이 장막절날 마지막 날, 물 붓는 날에 이 날에 가셔서 내 배에서 생수가 나고 생명수가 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처럼 추수감사절은 또 다른 의미에는 초막절, 우리가 영원히 들어갈 거처를 의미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수장절이 있어요. 이 수장절은 곡식을 키질해서 알곡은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빼다가 불에 태워서 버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요, 마지막 날에 우리를 부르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거죠. 그래서 수장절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추수감사절은 오늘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누리게 됨을 감사하고, 그리고 그 감사가 끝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연결되는 거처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아서 영원한 생명으로 천국에 들어감을 감사하고, 아멘. 감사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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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추수감사를 대하는 자세가 아니 왜 우리가 그 미국에서 하고 있는 그걸 우리가 따라가는 겁니까? 그걸 왜 앉아서 교회에서 합니까? 아무리 좋아도 교회에서는 그걸 예배에, 우리 교회 절기에 포함시키지 않는 겁니다. 그건 각자 집에서 하는 거죠. 그게 아니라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뭐냐라는 의미라는 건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 내 자신의 정체성을 알아야 되는 거죠. 나는 나그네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에 보면은요, 우리는 순례자 나그네예요. 우리는 하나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나그네거든요. 기억하십니까? 제가 언제 한번 신앙의 배낭이라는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 기억하셔요? 또 기억이 잘 안 나죠? 다음에 한 번 더 할게요. 기억 안 날 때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꼭 한 번 더 하면 아는 척 하더라고요, 또. 그래서 내가 늘 속아요. 한 번 더 해볼까 하다가는 알겠지 하고 안 하거든요. 그때 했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의 지도를 가지고, 그리고 기도의 그 나침판을 가지고 믿음을 이겨내며 인내하며 환경을 이겨내고 결국 마지막에 약속의 자리에 가야 된다. 이러니까 이제 아솔이 날만도 한데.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순례자예요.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위해서 우리는 그걸 순례자처럼 그 일을 찾으러 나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느 한 자리에 머물러 있고 여기가 좋사오니가 아니라 오늘도 맛있는 거 먹고 오늘도 좋은 집에 살고 오늘도 좋은 옷을 입는 것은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걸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 다른 것 때문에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것, 순례자로서의 우리의 인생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근데 내가 오늘 아침에 문득 느낀 건데, 우리 저 어느 모 집사님이 목사님 머리가 허예지네요 그러길래 제가 오늘 아침에 그 소리도 깨달았어요. 세월의 페인트 공장은 흰색만 만들어낸다. 그걸 오늘 내가 깨달았어요. 세월의 공장의 페인트 공장은 흰색 말고는 만들어내지를 못해. 그러니까 전부 다 세월 속에 사는 사람은 흰색 페인트를 뒤집어 쓰고 사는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 우리는 뭐 어디에 있든 뭘 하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야고보서 1장 11절에 보면은 우리는 유약한 재료 속에 사는 겁니다. 해가 돋으면은요, 그냥 풀이 마르고요. 그 이슬 머금었을 때는 그 화려한 색깔을 내던 게 햇빛이 탁 들었으면은 그냥 누리키키하게 그냥 낙엽이 되고 꽃잎이 떨어지고, 우리는 유한한 재료 속에 사는 거죠. 유한한 인생이에요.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러한 유한한 재료로 우리 몸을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변하는 거죠. 시간이 가면 변하는 거죠. 우리는 가면 갈수록 점점점 죽어가는 거예요. 제가 언제도 그랬잖아요. 고등학교 윤리 시간에 살기 위해서 먹느냐 먹기 위해서 사느냐 할 때 저는 손들어서 죽기 위해서 삽니다. 죽기 위해서 목숨이다 그랬어요. 결국 죽어가는 거니까요. 우리는 마지막 종착지에 죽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그래서 오늘이 가장 젊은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오늘 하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한시라도 젊었을 때, 힘 있을 때 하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우리는 유한하다는 사실이죠. 뿐입니까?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 보면은 우리는 앞서 있는 말씀처럼 결국 야고보서 말처럼 우리는 결국 유한한 생명 속에 사는 거예요. 우리의 몸의 재질이 유한하다 그러면은 우리의 생명은 영원한 게 때가 되면 없어지는 거죠. 고린도전서 5장 1절에서도 보면은요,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장막은 일시적인 거예요. 우리 장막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하러 가노라 하셨던 바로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장막이 진짜입니다. 그는 무너지지도 않고요. 그거는요, 태풍이 와도 괜찮고요, 지진이 와도 괜찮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처럼 유한한 인생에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있음을 감사하고, 내가 오늘 감사할 수 있음을 감사하고, 오늘 그 감사를 느낄 수 있음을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추수감사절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두말할 것도 없이 은혜를 잊지 않는 거죠. 하나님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되죠. 신명기서 4장 9절에 보면은요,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하라. 네 마음을 힘써 지켜라. 그리하여 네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주셨던 그 은혜들을 잊지 마라. 그 잊지 말고 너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자자존손 대대로 손자들에게까지 가르쳐서 그것을 기억나게 하라. 믿으십니까? 그래서 아이들에게 감사하는 법을 가르치세요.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세요. 그래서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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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거리에 있는 이름 모를 꽃도요, 시들어서 떨어지고 나면은 다음 해 되면 또 꽃 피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내 신앙이 옳지 않으니까 자녀들 신앙이 좋을 리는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받은 바 은혜를 자녀들하고 나누고 자녀들이 그 은혜에 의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또한 뿐만 아니라 신명기서 8장 18절에 보면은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 했어요. 종은요, 재산이 없어요. 자기 가진 거 뭐든 다 주인 거예요. 심지어 목숨까지도. 그리고 광야에서 무슨 장사를 했까요? 아무 장사도 안 했어요. 근데 그들에게 재물이 너무너무 많이 있었어요. 그 재물이 넘쳤어요. 그래서 모세가 교회 건축한다고 교회 건축합니다 이 소리 하자마자 재물이 얼마나 들어온지 모세가 그만 그만. 나눔의 교회도 그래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그만 그만, 이제 그만 그만 가져와. 이렇게 하나님이 재물을 주신 거예요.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사야 51장 1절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이삭을 통해서, 즉 떠낸 반석 누굽니까? 이삭이죠. 우묵한 구덩이 누굽니까? 요셉이죠. 그럼요, 요셉을 통하여서 애굽의 총리를 세우시고, 그리고 야곱의 식솔들이 굶어 죽어갈 때에 요셉 때문에 먹고 살게 하고, 먹고 사는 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약속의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경수가 끝나고 모든 것이 끝나버린, 신체적으로 도무지 상상이 가지 않는 그러한 상황에서 사라의 몸에서 자식이 나올 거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그 자식이 이삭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제 삶 속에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경험과 지식을 초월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런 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 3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거처가 되어 주신다 그럽니다. 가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를 다시 데리러 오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심에 대한 그 은혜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걸 감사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 주신 은혜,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래 살지만 우리는 여기 살 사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예배하고 계신 그 천국의 그 정말 황금길, 그곳에 들어가서 우리가 살기로 돼 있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우리 주님의 그날을 생각하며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아무 공로 없습니다. 마태복음 3장 12절에 보니까 알곡은 하나님께서 키질해서 알곡은 안으로 들이고 쭉정이는 불에 태워서 버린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뭘 한 게 있다고 하나님이 하나님 집으로 우리를 드립니까? 하나님께서 키질하는 거는요, 여러분과 저를 골라내기 위해서 키질 하시는 거예요. 쭉정이 날려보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이 세상과 구분짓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진정으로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 이 세상과 구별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로마서 12장 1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적인 예배 드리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구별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신앙은 우리는 표상이라 그래요. 표상. 우리 신앙의 삶은 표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표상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표현하고요, 우리를 아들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기독교는요, 표상이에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서 그 열매를 보면 하나님 표상이거든요. 내가 어떤 삶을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사느냐, 그 표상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살아계신 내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하거늘 보이지 않는 내 하나님을 어떻게 공경하겠느냐, 표상이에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 어떤 은혜에 감사하는지 내가 표상적인 부분이 나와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크든 작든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 말입니다. 그것이 거룩한 산제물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삶이 여러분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다 같이 우리 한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레위기 23장 38절, 레위기 23장 38절, 우리 다 같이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 집사람과 밥 먹으면서 우리 옛날에 모시던 목사님 이야기를 했어요. 참 그 목사님 고맙게 생각한다. 감사하다. 감사하고 고마운 것 중에 하나가 감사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지지리도 못 살았거든요. 제가 사업도 망하고 뭐 이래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심방 갈래도 옷이 없으니까 목사님이 옷을 사입혀가며 심방 데리고 다니고요. 제게 용돈을 주면서 그거로 감사하라고 가르친 분이에요. 애들 등록금보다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먼저 했습니다. 그랬더니 애들 다 장학생 됐어요. 여러분, 그게 낫잖아요? 내가 등록금 갖다 주는 것보다 지들 장학생 되는 게 낫잖아요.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니까 하나님께서요, 상상 이상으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꼭 그렇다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해란 얘기가 아니라 제 경험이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있는 본문 말씀에 우리가 감사절, 추수감사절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여러분이 내는 주일날 내는 주일 헌금에 그게 감사 헌금이 아니다. 이 추수감사절 헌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평소에 여러분이 하던 십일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평소에 여러분이 하던 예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대로 특별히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또 여러분이 과일 사다 놓는다고 과일 사다 놨으니까 나는 안 해도 되겠지, 그건 틀려. 그 과일은요, 이런 거 먹게 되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표상으로 나타내는 거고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여러분 마음이 변함없는 마음으로 감사하십시오. 여러분이 그 감사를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감사하는 자를 하나님은 결코 내치는 경우는 저는 못 봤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그런 마음으로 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